그 뭐지, 컵 있죠, 컵? 컵.
이게 누가
네, 그거 종이컵 없나요? 그냥 컵? 없대는데. 예, 예.
이거 있어요.
예, 이거 막 지금 여기서 그냥 이걸로 써가지고.
그러니까 이거요.
예.
좀도 없는데 그럼.
그러면 컵을 저 카페에서 달라 그래 사셔야 될.
아니 여기 갖고 오면 돼. 작년에 여기 갖고 왔어 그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여기서 갖고 왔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컵에 삭발에 우리 그래서 갖고 오는 거야.
예, 모르겠어요. 예. 몰라, 몰라. <clears throat> 감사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이고 날씨 좋다. 아이고 날씨 좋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주님 안에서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얼마나 복된 <clears throat> 주일입니까? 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찬양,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찬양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시편 23장 1절부터 3절 말씀. 할렐루야. 옳으신 말씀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이십니다.